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위메이드가 위믹스 살리기 프로젝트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유통계획 발표와 더불어 투명한 토큰 경제 지향이라는 모토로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으려는 모습입니다. 오늘 관련 브리핑 진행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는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메이드가 어제자로 인터뷰를 통해 공식적으로 위믹스 살리기 프로젝트를 발표했는데, 위믹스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신뢰를 확보하기 위한 유통계획을 21일 공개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면 글로벌 스탠다드에 근거해 유통량을 산정하겠다고 밝혔는데, 위믹스 코인의 유통량은 총 발행량에서 유통되지 않은 미유통량을 제외한 물량을 기준으로 하고, 총 발행량은 누적 발행량에서 소각 물량을 제외한 전체 물량으로 정의했습니다. 또한 재단이 보유한 위믹스는 2023년 1월부터 3년간의 lock-up으로 유통되지 않고 lockup 종료 시점인 2026년 1월 별도의 유통 지갑으로 이동이 됩니다. 이로써 지금까지 장현국 대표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었던 위믹스 물량이 잠겨 시중에 유통될 수 없게 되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장현국 대표는 위믹스 유통량을 모두가 볼 수 있게 해서 일전에 상장 폐지의 원인이었던 유통량을 보다 투명하게 운영하기로 밝힌 것입니다. 실제 유통량과 계획된 유통량이 다르다는 이유로 DAXA에 의해 상장 폐지가 진행된 위믹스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바로 각 거래소별 출금 가능 기한입니다. 출금 가능 기한이 가장 짧은 거래소 코인원은 오늘 오후 3시까지이고, 코인원의 위믹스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3시 안으로 출금을 진행하셔야 하며, 코빗은 12월 31일 15시로 약 10일이 남았고, 빗썸은 2023년 1월 5일 15시로 약 2주가 남은 상황, 업비트는 2023년 1월 7일 24시로 약 보름이 남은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도 출금을 못한 분들, 모르고 지나가거나 까먹고 출금을 안 하시는 분들은 각 거래소에 위믹스가 묶여 이도저도 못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손실이 큰 상황이더라도 남은 물량은 회수해야 되니까요. 무조건 개인 지갑이든 위믹스가 유통되고 있는 해외 거래소든 옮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무료로 송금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각 거래소별 송금 방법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